지금 돼지고기 삶을게요.
얼마나 삶아야 돼?
아, 십오 분 정도.
아, 십오 분 정도? 자, 그럼 무엇을 도와줄까?
아빠 지금 오이랑 당근 잘라주세요.
오이랑 당근. 자, 그러면 당근 먼저.
네. 아, 이렇게 괜찮아요.
자, 이제 뭐 하면 될까?
그 돼지고기 잘라주세요.
음, 돼지고기? 알았어. 돼지고기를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되니?
얇게 잘라요.
얇게? 알았어.
그리고 베트남에서 월남쌈 돼지고기만 어, 다른 거 넣으면 조금 이상해요.
아, 베트남에서 월남쌈에 돼지고기만 넣고 다른 거 넣으면 이상하다고? 어, 한국에서는 김밥이 보통은 햄, 그 다음에 단무지, 그 다음에 뭐 당근, 오이, 계란 이런 거 들어가는데 거기에 뭐 고기를 넣으면 고기김밥, 그 다음에 치즈를 넣으면 치즈김밥, 참치를 넣으면 참치김밥, 그렇게 기호에 맞게 다양하게 어, 김밥을 만들어서 먹기도 하지.
그리고 더 작게 잘라요.
더 얇게? 알았어.
자, 우리가 지금 다 준비됐어.
음?
아빠 지금 월남쌈 재료 있는데 어, 김밥 스타일로 하자.
아, 월남쌈 재료로 김밥 스타일로 만들어 보자고?
오빠, 어, 김밥 만들기 어떻게 말아요?
어. 김밥이라 보통 김밥을 하도 주변에 식당이 많으니까 김밥은 사 먹어봤지만 만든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 그래도 한 번 정도 만들어 본 것 같은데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래요.
자, 이게 정확한 건지 모르겠는데 우선 김밥용 김을, 원래는 이제 김밥 마는 용도의 김밥 발이 있어. 근데 지금 그게 없으니까 여기 평평하게 한 곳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 김을 이렇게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이제 참기름을 이렇게 붓으로 좀 발라줘야 되는데 지금 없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이거를 안에도 이렇게 바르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냥 밥으로 싸고 겉에만 발라줘도 되긴 하는데 뭐 정확한 건 없고
이렇게 찍어줘요.
뭐 이 정도 발라주고, 자, 먼저 이제 밥을 밥을 깔아주고, 밥은 이게 지금 너무 건조해. 원래는 조금 더 질게 해야 되는데 밥을 한 이분의 일 이상 평평하게 깔아주고, 자, 밥이 모자르니까 우리가 밥이 더 필요해. 우선은 최대한 얇게 평평하게. 우선 내가 먼저 만들게. 밥이 좀, 좀 모자르니까
네.
얇게 하고,
그리고
자, 이제 뭐 너희 베트남 월남선 스타일대로 뭐 상추를, 우리는 이거 대신에 시금치, 우엉 이런 거 깔거든. 그래서 뭐 상추가 있으니까 상추 깔고, 당근은 뭐 싫어하는 사람은 또 안 넣기도 해. 그래서 보통은 단무지를 많이 넣지. 근데 지금은 당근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오이 넣고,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한, 하나씩 한 줄 생기게. 달걀도 이렇게 한 줄. 김밥 만드는 게 처음이라 우리가 식당에서 파는 것처럼 완벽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김밥을 우리가 만들었어.
근데 가게처럼 똑같아요.
근데 이제 가게에서 파는 거는 좀 더 이렇게 딱 모양이 나오는데 우리 거는 이제 끝에 마무리가 잘 안 돼서 약간 이렇게 터지는 느낌이야. 끝 마무리가 좀 안 돼가지고 김밥이 터지고 있지. 옆구리 터지듯이.
자, 김밥이 완성됐습니다. 김밥 만들어 보니까 어때? 쉬웠어?
쉬워.
식당에서 먹는 김밥보다는 조금은 어, 부족한 면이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오늘 베트남 월남쌈 재료를 이용해서 한국의 김을 이용해서 김밥 스타일로 한번 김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한번 그러면 이제 하나씩 먹어볼까?